말씀은 25절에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라고 시작합니다. 허다한 무리. 허다한 무리는 보통 우리가 몇 명쯤이나 될까? 잘 모르죠. 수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도 배우고, 특별히 예수님 만나서 병고침 받고, 예수님 만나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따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 중에는 자기 소유를 가지고 자원해서 섬기는 여인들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귀신 들렸다가 귀신이 나가니까 예수님 감격해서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고, 병 들었다가 병고침을 받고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고, 호기심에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들도 있었고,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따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일시적으로 병고침을 받고 일시적으로 문제가 해결돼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발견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을 단지 따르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뭐 예수 믿으면 크리스찬 아니에요? 교회 나가면 크리스찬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교인, 성도, 제자, 뭐 그 말이 그 말 같으죠, 사실은. 그러니까 교회 나오면 교인이죠, 크리스찬이죠. 그 다음에 성도는 뭐 조금 그 말이 그 말인데 사실은 조금 낫다고 보는가요? 제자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자죠. 그러면 우리가 단지 예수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거기 보면 먼저 어떻게 되느냐 쭉 말씀하다가 25절 허다한 무리가 함께 할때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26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을 따라온 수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지금 어떤 요구가 충족이 돼서 나를 따라오지만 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필요하다. 그게 뭐냐? 바로 26절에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그 말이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이건 뭘 말씀하는가 하면요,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고 불화하라 그런 뜻이 아니죠. 우선순위. 형제와 자매와 처자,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목숨보다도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으면, 우선순위가 예수님이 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다. 삶의 우선순위, 방향성의 우선순위, 가치관의 우선순위, 비슷한 얘기지만 가치관의 우선순위가 뭐예요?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하고 이 우선순위가 정해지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 항상 양다리 걸치고 이쪽으로 이것이 중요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이 중요하면 이쪽으로 갔다. 그러면 제자가 될 수 없어요. 한쪽을 완전히 포기하고, 아니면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우선순위에 있어서 가치관이나 방향성에 있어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27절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 거기 줄겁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그 다음에 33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뭐하지 않으면, 버리지 않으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포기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비슷한 말씀이에요. 27절과 자기 십자가를 져라. 이 자기 십자가를 져라. 그리고 모든 소유를 포기하라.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자의 도를 가르치는데 한두 번 말씀한 게 아니에요. 그거 왜 그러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도 있고, 여기는 지금 예수님을 따라오는 수많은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의 십자가, 우리 각자의 십자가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데 십자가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뭘 십자가라고 그래요? 우리가 져야 할 고난, 고통, 우리가 져야 할 사명, 이런 게 다 십자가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누구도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구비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남편도 좋고 아내도 좋고 자녀도 좋고 직장도 좋고 사업도 잘 되고 건강도 있고 믿음도 좋고 기도도 잘 되고 그런 사람은 없어요, 이 세상에. <clears throat> 뭔가 모르게 우리에게 좀 고난이 되고 우리에게 짐이 되는 것은 그게 십자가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봐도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구비된 사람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구비되었으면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뭔가 남겨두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우리가 져야 합니다. 내 십자가는 내가 져야지 누가 대신 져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십자가를 부인하는 자가 아니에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내게 있는 사명도 십자가예요. 내가 져야 할 이런 고난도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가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다가 우리 영혼이, 우리의 영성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구비되고 완비되면 그것이 축복인 줄 아는데 사실 그게 축복이 아닙니다. 인간은 다 연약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구비됐을 때는요, 영적으로 점점 점점 나태해져요. 모든 것이 구비된 것을 우리가 형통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구비되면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네. 모든 것이 다 만족된 상태에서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히 주를 찾아야 하고 부르짖어야 할 그 부분, 우리가 져야 할 사명, 고난, 고통, 짐 이런 것들이 다 자기 십자가고요. 그 십자가를 지고 그 다음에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33절에서 자기 소유를 버려야 된다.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그게.
나가 있으면 아니에요. 내가 있으면 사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혈기도 나요. 내가 살아있으면 자존심도 상합니다. 아직 누가 뭐 이렇게 무슨 한마디 했는데 자존심 상하고 막 수치스럽고 그러면 아직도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기하고 내려놓는다고 말을 해도 이게 불쑥불쑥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제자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한 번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제자는 끊임없이 자기와의 싸움인 거예요. 네, 끊임없이 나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하는 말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장수가 누구냐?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남은 잘 이기는데 자기는 못 이겨요. 내가 부인되지 않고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가 어렵다. 예수님 표현이 뭐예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쓰셨어요. 자기의 모든 소유까지 다 버리지 않으면, 이 말은 자기를 철저하게 부인하지 않으면 그런 거죠. 우리 가운데 뭐 인간인데 왜 자존심이 안 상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까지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수모당하고 예수님이 조롱당하고 얼굴에 침 뱉고 그거 다 당하셨잖아요. 그리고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셨나요? 아, 내가 치사해서 못하겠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벗고 내려오셨나요? 아니잖아요. 다 당하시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예수님에게 퍼붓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예수님의 뺨을 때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르고, 이게 얼마나 수모입니까? 그런데도 예수님 그거 하나 그거 부끄럽게 생각지 아니하시고 그거를 수치스럽게 생각 아니하시고 다 받으시잖아요. 그게 내가 부인되면 가능할 것 같아요. 그게 자기 부인 훈련이에요. 제자 훈련이라는 게 제가 늘 그러잖아요. 그럼 뭐 제자 훈련 1과정, 2과정, 3과정 받았다고 그게 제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괜히 그 이론적인 거 공부해가지고 괜히 지식만 늘어나가지고 괜히 어디 가서 잘난 척이나 하는 거지 그게 제자가 아니에요. 옛날에 옥한흠 목사님이 제자 훈련의 1인자 아니에요? 사랑의 교회가 제자 훈련 제일 먼저 하지 않았어요? 그분이 10년 제자 훈련하고 아주 가슴을 치고 통탄했다잖아요. 네. 그 왜 그러냐? 10년 동안 제자 훈련 시켜놓으니까요. 성경 많이 암송하지, 아는 거 많지. 그러니까 괜히 바리새인처럼 다른 사람들 평가나 하고 앉아있고 이상하게 사람들이 이상하게 교만해지더래요. 뭘 아느니까 괜히 뭐 아는 척이나 하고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때 통탄을 하고 11년째부터는요 제자 훈련 방법을 바꿨다. 그런데도 여전히 마찬가지다. 얼마 전에 그 교회 나가신 권사님 우리 교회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는 일이 최고의 목사님에게서 말씀을 공부하고 최고의 제자 훈련 받았는데 막상 어떤 문제가 딱 부딪히니까요, 다 똑같더래요. 뭐 장로고 권사고 뭐 집사고 다 똑같더래요. 본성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겉으로만 굉장히 근엄한 척했고 겉으로만 제자인 것처럼 보였고 겉으로는 경건해 보였는데 막상 문제가 터지니까요, 다 똑같더래요. 막 욕하고 막 혈기내고 다 똑같더래요. 강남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또 고상하겠어요. 근데 막상 문제가 터지니까요, 뭐 이 사람 저 사람 장로고 권사고 뭐고 뭐 다 똑같더래요. 안수집사고. 그게 인간이라니까요, 그게. 그 왜 그래요? 자기 부인이 안 된 거라니까요. 제자 훈련을 이론적으로는 받았는데 철저하게 나를 죽이는 자기 부인이 안 된 거예요. 자기 부인. 제자 훈련은 나부터 죽이는 거예요. 아멘. 제자 훈련은 뭐 이렇게 따지고 뭐 누구 평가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사람이 그렇게 바리새인화 됩니다. 자기는 어떤지 모르고 자꾸 다른 사람만 평가하고 아는 척하고 어디 가서 그런 거라니까요. 왜 그래요? 내가 아직 부인되지 않은 거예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되어가는 거예요. 가다 보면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야 돼요. 가다 보면 넘어지고 이게 내가 제자인가? 그렇게 너무 절망하고 포기하고 그러지 말고 다시 일어나세요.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야, 네가 무슨 제자야? 너 또 이랬잖아. 그 말 들으면 안 돼요. 또 일어나면 돼요. 다시 일어나서 또 자기 부인하 훈련하고 또 가다가 실수하면 또 다시 일어나고 회개하고 또 다시 일어나고 그렇게 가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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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겁니다. 아멘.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분명한 것은 자기 부인한 훈련이 그 제자 훈련이다. 그러니까 자기 부인되지 않으면 뭐예요? 다 똑같대. 다 똑같대. 그 권사님 얘기하는 게 정말로 재밌고도 충격적이더라고요. 다 똑같더래. 그분 얘기가 최고의 목사님에게서 설교 듣고 최고의 목사님에게서 은혜 받고 최고의 제자 훈련을 받았는데 막상 문제가 터지니까 뭐 장로고 그분 얘기예요. 장로고 권사고 안수집사고 뭐고 다 똑같더래요.
별거 없더라고 그러더라고. 왜 그럴까요? 그 중에 물론 훌륭한 분들도 많죠. 훌륭한 분들도 많은데 평균적으로 볼 때는 다 비슷비슷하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가 계속 남아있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계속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다른 것보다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돼요. 아멘. 그 다음에 28절에 아주 재밌는 비유를 들었어요. 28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30절에 뭐라고 비웃어요? 가로되 이 사람이 시작은 하고 능히 이루지 못했다. 이거를 용두사미라 그런 거예요. 시작은 거창하게 해놓고 끝내지 못했구나. 이렇게 비웃지 않겠느냐? 왜 그럴까요? 계산을 미리 했어야 되는데, 예산을 세웠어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했다가 이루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비웃기를, 아이 저 사람이 시작은 거창한데 성과는 없어. 이렇게 비웃지 않겠나? 그 다음에 또 31 시작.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두 나라가 싸움, 전쟁을 한다 이거예요. 이 사람은 10,000명이 있고 군대가 이 사람은 2만 명이 있어요. 그러면 군대가 10,000명밖에 없는 이 사람이 이 사람 이쪽 군인과 어떻게 싸울까 미리 계산하지 않겠나? 그러면 이길 것인데, 예를 들어서 싸워도 이길 승산이 없다 그러면 가서 화해하지 않겠나 이거예요. 이게 뭐예요? 어떤 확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집을 지을 때도 확신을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가야 되고, 전쟁을 할 때도 확신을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가야지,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러면 남들이 볼 때 비웃는다 이게. 저 사람은 시작만 해놓고 끝이 없구나. 그 용두사미구나. 어? 용의 머리는 그런데 그럴듯한데 끝을 보니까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왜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들으셨냐 이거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 얘기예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결단하고 온다 이거예요. 그런데 가다 보면 흐지부지 되고 흐지부지 되고 흐지부지 되고 건다 이거예요. 그 뭐와 똑같냐면 우리가 마라톤을 하잖아요. 마라톤을 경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마라톤 경기를 하는데 한 1,000명이에요. 1,000명이 막 준비하고 뭐 준비 운동하고 뭐 대단한 유니폼도 멋있게 입고 그래요. 근데 마라톤의 풀 코스가요, 마지막 골인 지점이 42,195m예요. 42.195km인데 거기까지 가는 사람은 몇 명 없어요. 왜 그러죠? 사람들이 처음은 굉장히 결심도 대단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뭐 계획도 있는데 거리 조정을 못한 거예요. 중간에 그리고 결심이 약화된 거예요. 의지가 약해진 거예요. 의지가. 저는 우리 함 집사님이 몇 달 전부터 좀 이렇게 몸이 어질어질하고 몸이 좀 안 좋아서 갑자기 그런 거예요. 갑자기 구토나고 그 회사에서도 쉬어야 된다. 6개월은 쉬어야 된다. 병원에서도 쉬어야 된다. 근데 본인의 의지가 분명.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들도 건강하고 굉장히 염려를 했죠. 전철 타고 갔다가 쓰러지면 어떡하나. 근데 본인의 의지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 교회도 보면 한 두 주인가 빼놓고는 계속 예배 출석을 하시더라고. 뭐 지금도 물론 의사들이 볼 때는 그렇지만 굉장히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건강해요. 약간 뭐 아직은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건강해진 거예요. 전에 비해서 굉장히 건강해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질병에 걸려도요, 질병이 있어도 본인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유, 나는 끝이야. 이거 뭐 의사가 한다고 낫나? 약 먹는다고 낫나? 그럼 자기 믿음대로 안 나요. 예. 이거 먹는다고 낫나? 뭐 이 병원 간다고 낫나? 그렇게 그 자기 믿음이, 그러면 사람이 이게 영혼육이 다 유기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자기 입에서 말하는 대로 돼요. 실망하는 말을 하면 분명히 그의 모든 영혼육이요, 그냥 다 수축돼 버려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결단과 의지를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은 된다니까요. 마라톤 선수가 20km도 못 가가지고 아이고 나는 못하겠다고, 그럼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42,195m를 난 끝까지 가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처음에 뭘 해야 돼요? 거리 조정을 해야 되죠. 거리 조정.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처음부터 막 100m를 뛰듯이 막 뛰어간다. 그 사람은 1km도 못 가요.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니까 저 끝을 보는 거예요. 끝. 어디를 봐야 돼요? 끝. 목적지를 보는 거예요. 목적지. 42,195m 저 끝에 목적지를 보는 사람은 여기서부터 거리 조정을 합니다. 거리 조정을. 아, 내가 처음에는 이렇게 몇 킬로로 갔다가 처음에는 몇 킬로 줄였다가 조금 조금 늘렸다가 줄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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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분명한 거리 조정을 하고, 그리고 그러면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 확신, 의지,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도 제자 훈련 많이 해봤잖아요. 안 하는 이유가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해봐야 별로더라고. 별로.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안 해요, 요즘에는. 차라리 이렇게 말씀 가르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저는 지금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미강 선생 잘 왔어요. 우리가 이 제자가 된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제자가 되려고 아주 자원은 합니다. 근데 끝까지 못 가는 예수님이 무슨 말, 두 가지 비유가 그거예요. 분명한 결단과 의지가 없이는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어렵다. 그래서 분명한 소명의식, 나를 하나님이 제자로 부르셨다고 하는 소명의식, 그리고 나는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결단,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분명한 결단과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내가 이 싸워서 이기겠다고 하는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싸우겠습니까? 응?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 하나님이 나를 제자로 부르셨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구나. 나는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셨구나. 나는 충분히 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 결단, 이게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면 새벽 예배도요, 여기 오신 분들은 진짜 대단한 제자들이에요. 집에서 일어나서 지금 예배 드리는 분들도 대단한 제자들입니다. 이거 못합니다. 이거 새벽 예배요. 이거 쉽지 않아요. 아, 이훈환 권사님이 하루 종일 쉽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이 이게 쉽지 않아요. 집에서 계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 왜 내 이름은 안 불러? 이희숙 전도사님, 장원식 장로님, 이민아 전도사님, 뭐 또 누구요? 임성수 안수 집사님, 또 누구요?
네, 박승희 전도사님, 뭐 많아요. 거기 이름을 다 안 불렀는데 또 정영희 전도사님, 하여튼 여기 보면 이렇게 끝나고 보면 들어오신 분들 많아요. 남현주 집사님, 뭐 이렇게 박춘희 전도사님 하여튼 많이 들어오십니다. 그 쉽지 않아요. 집에서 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렇게 어렵다는 것도 제가 지금 예를 들어 설명한 겁니다. 분명한 결단과 확신이 없으면 저 끝까지 가는 목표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저 끝까지 목표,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저 골고다 십자가까지 간다고 하는 그런 목표와 확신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우리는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비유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